여러분, 유튜브를 하는데 구독자도 그렇고 조회수도 그렇고 진짜 너무 안 늘지 않나요? 저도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알고리즘을 제 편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게 되고 적용하고 나서는 구독자가 진짜 빠르게 오르더라고요. 이 채널이 천 명까지 가는데 육 주밖에 걸리지가 않았습니다. 정확히 사십육 일이 걸렸어요. 오늘은 그래서 초반에 구독자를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모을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진짜 꿀팁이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진짜 여러분들도 여러분 채널에 적용을 하시면 진짜 이전과 달리 구독자가 빠르게 오르는 걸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이 방법들을 제가 알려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아셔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유튜브 알고리즘의 작동 원리예요. 유튜브 알고리즘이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그래야 제가 말씀드린 이 방법들을 왜 해야 되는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새로운 자기의 채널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채널에 새로운 영상을 업로드를 했습니다. 그럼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최초로 두 명의 사람에게 그 영상이 노출이 됩니다. 무작위로 노출이 되는 거죠. 근데 그 두 명 중에 한 명이 클릭을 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클릭률이 두 명 중에 한 명이니까 오십 퍼센트인 거죠. 그럼 이제 알고리즘이 생각을 합니다. 어? 이 영상 클릭률이 괜찮다. 이거 좋은 영상이구나 하면서 조금 더 많은 사람에게 이 영상을 노출시켜줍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많은 사람한테 노출을 시켜주잖아요. 근데 이때 알고리즘이 활용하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바로 아까 그 두 명 중에 영상을 클릭한 그 한 명의 데이터를 알고리즘이 분석하고 그 데이터와 비슷한 사람에게 좀 더 노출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그리고 나이가 몇 살인지, 그리고 뭐 어느 지역에 사는지, 그리고 이 영상을 보기 전에 무슨 영상을 봤는지, 이 영상을 보고 나서는 무슨 영상을 봤는지, 이런 것들이 진짜 종합적으로 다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과 비슷한 사람에게 다시 노출을 시켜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알고리즘이 작동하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로 지인들한테 채널을 홍보하거나 막 구독을 하지 마세요. 만약에 내 채널을 너무 홍보하고 싶고 자랑하고 싶으면 구독자가 천 명 이상이 됐을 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것도 사실 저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인에게 홍보하고 막 맞구독을 하면은 이 알고리즘이 그 사람과 비슷한 사람에게 내 영상을 계속 노출해주고 추천해주기 때문에 알고리즘이 꼬이게 됩니다. 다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만약에 자기개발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근데 구독자가 너무 안 올라서 제 친구한테 제 채널을 좀 구독해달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자기개발 영상을 하나도 안 보고 게임 영상만 보는 친구예요. 근데 그 친구가 제 영상을 이제 봐주고 좋아요랑 댓글까지 써주겠죠? 친구니까. 그럼 이제 알고리즘이 꼬이게 됩니다. 왜냐면 이제 알고리즘은 이 친구랑 비슷한 사람들에게 제 영상을 노출을 시켜줄 거예요. 그러면 클릭률은 떨어지겠죠? 왜냐면 게임 영상을 보는 사람들에게 추천이 되니까 자기개발 영상인 제 영상을 클릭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제 영상은 결국 아무에게도 노출이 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사실 지인들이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는 건 진짜 힘들어요. 저도 제 주변에 유튜브 하는 분들이 있는데 일부러 제가 구독을 하지 않습니다. 일단 그 관련 주제의 영상을 제가 안 보는 것도 있고요. 제가 보더라도 그 친구의 영상을 끝까지 봐줄 자신이 없어요. 그리고 그 지인들은 영상을 끝까지 봐야지 좋은지를 알지 못합니다. 그냥 좋아요만 누르고 나갈 수도 있어요.
지인들이 끝까지 봐주면 괜찮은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 끝까지 보는 것도 문제가 됩니다. 왜냐면 그 사람하고 비슷한 사람들에게 제 영상을 더 노출을 시켜줄 거예요. 왜냐면 끝까지 봤다는 건 이 사람이 제일 그 영상에 적합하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지인과 비슷한 사람에게 더 노출을 시켜주는 거죠. 근데 반대로 여러분들의 채널과 비슷한 주제의 영상을 많이 보는 지인들이라면 그 정도는 저는 추천을 해도 된다고 봅니다. 저도 막 마케팅과 브랜딩에 관심이 있는 친구한테 제 영상을 추천해주고 그랬어요. 두 번째, 자기 영상 시청 금지. 여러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본인의 영상을 보시면 안 됩니다. 저는 제 영상을 안 봐요. 제가 알고리즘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말씀드렸죠? 알고리즘이 일정하진 않더라도 어느 정도 노출이 되는 그 횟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영상을 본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여러분들이 다음 영상을 올려요. 그러면 그 다음 영상이 무조건 여러분에게 노출이 되는 거예요. 그럼 뭐가 문제냐면 다른 사람에게 노출될 수 있었던 그 노출 횟수 일 회가 여러분 스스로가 깎아먹는 거죠. 저는 이게 너무 아까웠어요. 그래서 제 영상을 혹시 보게 되면 시청 기록에서 그 영상을 기록을 삭제해 버렸어요. 그래야 다음 제가 영상을 올렸을 때 저한테 노출이 안 되거든요. 이게 정말 아주 작은 차이일 수도 있지만 초반에 빠르게 성장을 하고 싶다면 저는 자기의 영상을 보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 초반 성장을 위해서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말씀드렸는데 이제는 해야 할 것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알고리즘을 여러분의 편으로 만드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알고리즘은 절대 나쁜 놈이 아니라는 거예요. 알고리즘은요, 어, 여러분의 영상을 적절한 사람들한테 매칭시켜주는 진짜 정확하고 정밀한 비서입니다. 그래서 유튜브 시작 초반에 우리가 그 알고리즘이라는 비서한테 우리의 채널이 어떤 채널인지를 분석할 수 있도록 최대한 도와줘야 됩니다. 어, 첫 번째, 내 영상과 관련된 영상만 본다. 저는 이 루카스 채널에 들어오면 무조건 유튜브 관련된 영상만 봤어요. 어, 왜냐면 이 계정으로 제 영상도 어쩌다 볼 수 있잖아요. 그럼 그때 제 채널에 도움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왜냐면 제가 이 계정으로는 유튜브 키우는 법, 유튜브 구독자 모으는 법 이런 영상들을 막 보다가 제 영상을 보게 되면 이제 유튜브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 유튜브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 이 영상도 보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유튜브 키우는 법, 뭐 유튜브 구독자 모으는 법을 봤던 그 사람들에게 제 영상을 노출시켜줄 확률이 올라가는 겁니다. 두 번째, 텍스트 정보 다 넣기. 여러분의 알고리즘 비서가 여러분의 채널을 더 빠르게 파악할 수 있도록 여러분 채널에 넣을 수 있는 그 텍스트 정보를 다 넣어보세요. 진짜 여러 가지를 넣을 수 있거든요. 일단은 초반에 제 영상들을 보면 자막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막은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넣은 자막이에요. 이렇게 스튜디오를 통해서 자막을 넣으면 알고리즘이 아, 이 영상이 어떤 내용의 영상이구나를 더 잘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알고리즘이 제 채널을 분석하기가 더 쉬워지겠죠? 근데 이 자막은 여러분들이 업로드하고 이, 삼 일 후에 들어가시면 이게 거의 다 자동으로 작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몇 가지 오타만 수정해 주시면 끝이 납니다. 여러분들도 꼭 적용해 보세요.
그리고 저는 재생 목록도 알고리즘을 돕기 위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제 채널의 주제가 유튜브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 재생 목록을 유튜브 꿀팁 노하우, 유튜브 구독자 늘리기 특강, 유튜브 입문 특강, 유튜브 썸네일 강의 어, 이런 식으로 다 넣어놨어요. 어, 사실 보면 유튜브라는 키워드가 굳이 없어도 되거든요. 그냥 구독자 늘리기 강의, 썸네일 강의 이래도 됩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리즘을 돕기 위해서 유튜브라는 키워드를 앞에 꼭 넣어둔 거죠. 또 여러분이 영상 올리실 때 설명란에도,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 채널 정보에도, 그리고 여러분들의 채널명에도 여러분들의 핵심 그 키워드를 넣으셔도 알고리즘이 여러분의 채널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세 번째, 해시태그 사용하기. 어, 저는 해시태그에도 무조건 제 채널의 핵심 키워드인 유튜브를 넣었어요. 또 하나 말씀드리면 해시태그를 사용하실 때 너무 많은 해시태그를 쓰시면 안 됩니다. 한 세 개까지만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해시태그는 설명란에도 여러분들이 넣을 수 있고, 그리고 해시태그 넣는 란이 또 따로 있죠. 저는 그 두 군데의 해시태그를 거의 통일시켜서 넣습니다. 너무 많은 해시태그가 들어가면 오히려 알고리즘이 혼란스러워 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지 못한 게 있거든요. 제가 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 아까 제가 첫 영상을 올리면 무작위로 두 명에게 노출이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 두 명 중에 아무도 제 영상을 클릭하지 않았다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영상이 바로 죽어버릴까요? 아니요. 아무도 클릭하지 않아도 더 많은 사람에게 제 영상을 노출을 해줍니다. 근데 여기서도 클릭을 못 받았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 영상이 백 명 이상에게 노출이 됐습니다. 이 클릭이 진짜 저밖에 안 눌렀거든요. 다른 사람이 아무도 안 눌렀어요. 근데 백 명에게 노출을 해주더라고요. 여러분, 유튜브를 시작해야 할 이유가 너무나 명확한 것 같습니다. 진짜 누구나 꾸준히 하면 구독자가 모이고 여러분들의 메시지에 공감하는 사람들이 생길 거예요. 조회수도 쌓이겠죠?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이 영상을 열 개를 올렸습니다. 근데 아무도 클릭하지 않았다고 해볼게요. 근데 그래도 이 영상의 썸네일은 천 명의 사람들에게 노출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클릭을 조금이라도 받으면 그 숫자는 더 늘어나겠죠? 정말 유튜브는 꾸준히 하면 무조건 이기는 싸움입니다. 저도 지칠 때가 많은데 그래도 꾸준히 하면 무조건 이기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고 있어요. 어, 저와 같이 꾸준히 달려보자고요. 유튜브로 영향력을 키워보세요. 저는 여러분의 메시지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메시지가 세상을 빛나게 바꿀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에는 더 빛나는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비전 마케터 루카스였습니다.